어, 저는 한 이십 년 상담을 한, 이제 상담 심리 전공한 상담 심리사고요. 어, 이 강의의 그 주제를 정할 때 사실 의사소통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매력적이지 않는 주제긴 해요. 왜냐하면 되게 흔한 주제니까요. 어, 뭐 집에서도 아, 나는 엄마랑 대화가 안 돼. 난 사장님이랑 대화가 안 돼. 소통이 안 돼. 우리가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. 그러니까 흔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주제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간다면 이 굉장히 소통이라는 건 아주 영원 숙제인 것 같아요. 그, 왜냐면, 어, 그 계속 우리가 소통을 하며 살아가야 되니까요. 마음은요, 이 과녁 중에 가장 중심인데 마음을 알아차린다는 건 조금 어려운 일이에요. 어, 보시면은 우리가 떠오르는 생각들은 예를 들어서 얘기하다가도 지금 무슨 생각해? 하면은 아, 나 지금 학원 갈 생각해. 아니면 아, 나 지금 그 게임 생각해. 뭐 이렇게 생각이라는 거는 이제 바로 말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뭐 왜 그런 생각이 들지? 이건 좀 더 어려운 질문이지만 어쨌거나 생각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쉽게 그래도 마음보단 이제 잘 반응이 나오는데요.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거는 좀 그게 좀 막 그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. 그래서 아이한테 지금 마음이 어때? 이렇게 물어볼 때 좀 아이들이 반응하기가 좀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부모와의 대화, 부모와의 소통에 있어서 이런 자극을 많이 못 받았을 때에는 내 마음이 어떤지를 좀 찾는 게 어려운 거죠. 지금 여러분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면서 지금 마음이 어떠세요? 이렇게 물어, 제가 물어봐 드리면 여러분들 마음은 좀 어떠신지, 뭐 편안하다, 뭐, 뭐 긴장될 건 없죠. 우리가 서로 안 보이니까. <laughs> 다 본인의 가장 편한 장소에서 이제 들으실 거니까. 뭐 그러나 또 다른 마음이 느껴지시기도 할 거고요. 그래서 마음의 귀를 기울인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상대의 마음을 알아차린다라고 할 때에는 그 사람의 표정을 보고도 마음을 알아차릴 수가 있고, 뭐 그 사람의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지만, 마음은 물어봤을 때 참 대답하기 어려운 곤란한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아이한테 지금 마음이 어때? 라고 물어봐 주는 연습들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친구의 생일 파티 초대받지 못한 아이가 화를 내면서 왔을 때 사실 감정이 막 고조되었을 때는 어떤 질문을 해도 아이들이 그게 들리지는 않아요. 그건 뭐 어른도 마찬가지고요.
감정을 많이 이제 캄 다운 시키고 이제 그러고 나서 아이의 마음을 살며시 물어봐 준다거나 지금은 좀 마음이 어때? 이런 어떤 자극들, 이런 음, 어떤 질문들이 어, 아이가 어떤 말을 해낼 수 있도록 끌어낼 수 있는 질문들이거든요. 그래야 우리 아이의 어떤 상태나 아이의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경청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질문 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말로 이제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음, 음, 느끼는 것만 말고요. 그것들을 어떤 단어로, 말로 표현하는 것이 어, 굉장히 왜 중요하냐면 어, 뭔가 그게 구체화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면은요, 더 불안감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불안하다라는 건 막연하기 때문에 어, 좀 나타날 수 있는 감정인데, 어쨌거나 내 감정을, 나의 이 슬픔 혹은 섭섭함을 말로 표현했을 때 훨씬 그 감정으로부터 해방이 되고 좀 벗어날 수가 있어요. 어, 생각하는 것을 다 말로 표현하게 되면 충동성도 떨어질 정도로 말로 표현하는 거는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그 감정을 뭔가 말로, 언어로 표현한다라는 것은 어, 내가 이제 우리가 어떤 문을, 문을 열 때요. 우리가 문을 어떻게 열어요? 문 손잡이를 이렇게 잡고 열죠. 그 그냥 열 수는 없잖아요. 근데 바로 이제 우리가 말로 한다는 게 이 문의 손잡이와도 같아요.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혹은 부모가 아이의 감정을 언어적으로 어, 표현해 줌으로써 그것들을 자기도 보게 하고 부모도 좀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를 마련하는 것이 바로 이제 말로 표현하는 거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분노가, 안에 분노가 많으면 이제 우리가 억압을 하게 되죠. 근데 많이 억압을 하는 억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좀 보시게 되면 좀 기쁨도 사라지고 열정이라든지 뭔가 솔직함도 많이 감소가 돼요. 그래서 그것들을 다 뭔가 나, 내 안에 있는 그 분노를 뭔가 감정적인 언어로 단어로 이렇게 조금 표현하기 시작하면 그 분노감도 많이 이렇게 조금 가라앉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어, 그런 감정들이 좀 정리가 되고 이제 조금 더 편안해짐을 느끼는 게 이제 이런 차원이, 이런 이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억압은 어떤 목적과 대안 없이 무조건 참는 거고요. 억제는 이제 목적과 대안이 있지만 참는 겁니다. 억압이 별로 이제 안 좋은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가 어떤 목적과 대안 없이 무조건 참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으려면 아이로 하여금 많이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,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아이의 생각과 마음을 많이 들어야 돼요.